축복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에베소서 6장 10절과 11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나도 이 시간은 목사님을 봐요. 설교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듣는 거라고 했죠.
아멘.
네, 눈으로 목사님을 잘 쳐다보고, 제가 초등학교 입학했을 때 선생님이 지휘봉을 들고 지휘봉 구멍에서 비둘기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잘 보라고 끝날 때까지 봐도 비둘기는 안 나오거든. 이 시간 우리 담임 목사를 잘 보면서 설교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10절에 정말로 마지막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우리가 주 밖에 있으면 안 되겠어요?
아멘.
주님 밖에 있으면 안 됩니다. 주님 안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주 안에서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정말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아멘.
나의 삶 속에 필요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의 힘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올해 정말 앞으로는 더 어렵다고 예측을 해요. 경제가 더 어려울 것이라고 해요. 그럴 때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잘 뛰쳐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강건해야 돼요. 몸이 아프면, 정말 몸이 아프면 기도하기도 귀찮아져요. 몸이 아프니까 성경 보기도 싫더라고요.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건강해야 돼요. 그러면서 11절 마귀의 궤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궤계. 마귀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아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어요. 마귀는 하나님을 섬기던 루시엘 천사장이 변하여 루시퍼 마왕이 되고, 하나님 대적할 때 사단이 되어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도적질합니다.
끊임없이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마귀는 불신자에게는 그냥 놔둡니다. 예수 믿는 사람만 두루 다니며 약한 곳을 침범하는 거예요. 마귀의 궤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멘.
아, 이게 마귀의 궤계구나.
아멘.
아, 이게 마귀의 생각이구나. 저 또한 새벽에 일어났을 때 알람이 딱 울렸을 때 순간 30분 후에 일어나야지. 순간 누르려고 해요. 30분으로 알람을. 그럴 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가 지금 일어나야 될 때 마귀야 물러가라. 내 생각 속에서 30분 더 자자고 하는 그 생각 빨리 물리치지 않으면 30분으로 눌러야지. 1시간으로 눌러야지. 1시간 딱 알람 눌려놓고 눈 감았는데 다시 알람이 울려요. 1초 만에 알람이 울립니다. 1시간이 가버린 거예요. 1초 만에. 1초 만에 1시간이 가버리더라고요. 그러면 그때는 더 일어나기 싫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목표로 한 시간, 마귀는 정말 내 생각 속에서 틈을 너무너무 많이 가더라고요. 내 생각 속에서. 내 생각 속에서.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서 마귀의 틈타는 것은 없나요? 생각이 들어왔을 때 하나님에게 반대되는 것은 다 마귀 생각입니다. 마귀가 나의 생각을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30분 더 자자고 1시간 후에 일어나자고 생각을 딱 집어넣어줬을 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일어나지 못하면 그날 밤은 그 아침에는 새벽 헐레벌떡 와서 30분 1시간 기도하고 가기도 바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생각 속에서 마귀의 주는 그러한 생각이 있거들랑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과 반대되는 건 다 마귀의 생각으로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방해되는 것들은 다 마귀의 생각이에요. 임을 기억하시고 직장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 내가 지금 직장 나가야 되는 사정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나는 나갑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렇게 나가기를 바랍니다.
아멘.
직장 때문에 주일을 범할 수밖에 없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평상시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30분간 하나님, 내가 오늘 나가야 됩니다. 아시잖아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그렇게 나가시기를 부탁해요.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우리가 왜 강건해야 되냐? 왜 주님의 힘을 입어야 되느냐? 마귀의 궤계를 대적하기 위해서입니다.
마귀의 궤계를 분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마귀의 궤계는 내가 알 수 있게 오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없으면 당한다니까요. 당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우리를 죄짓게 하고 병들게 하고 저주받게 하고 지옥 보내는 거 나 모르게 오는 거예요. 내가 분별할 수 없게 슬며시 다가온다고요. 그럴 때 내 환경 속에서, 내 현실 속에서 환경을 이용하고 이게 내 삶을 이용해서 하나님에게 예배를 떠나가게 만들고, 그래도 이렇게 10명이라도 보고 계시니까 감사하죠. 10명 이렇게 지금 10분이 보고 10군데에서 보고 계신데 정말 감사해요. 어찌 되었든 예배는 지켜야 됩니다.
아멘.
실시간으로라도 봐야 됩니다. 봐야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이 현실과 타협해버리면 믿음이 약해져 버려요. 결국 믿음이 약해져서 조금씩 조금씩 기도 1시간 하던 분이 30분만 하게 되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참석하던 분을 참석하지 못하게 만들고, 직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볼 수 그건 이해합니다. 제가 직장 때문이라는 건 그건 이해해요. 그런데 이제 슬며시 교회에 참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보고 있으면 안타깝죠. 예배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하자 그러면 안타까워요. 되도록이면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알 수 있는 것은, 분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분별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서 성령이 알려주시고, 그게 성령의 지혜입니다. 성령님이 알게 해주십니다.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옳고 저것이 그르다는 그 분별을 하지 못하면, 분별하지 못하면 안 되죠. 분별해야 됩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아멘.
그게 고린도전서 11장의 영분별의 은사로 나와요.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옳은지, 이것이 그런지, 이것이 맞다, 이것이 다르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분별력을 더하여 주셔서, 성령님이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으로만 마귀의 궤계를 분별할 수 있다고요. 인간의 지혜로는 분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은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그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독생자가 이 땅에 오셔서 마귀가 하던 일을 멸하시고 이제 저와 여러분들에게 양의 문이 되어주셔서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그 문으로 들어가고 나가고 할 때마다 꼴을 얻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을 얻게 하셔서 도적 마귀를 분별하고 내쫓을 건 내쫓고 대적할 때는 대적하고, 그게 내 힘으로 되냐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될 수 있냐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성령님이 알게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에만 그게 분별되고 그게 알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가장 신령한 지식은 이제 성령님께서 알게 해주셔서 내 영혼이 보존되고 나도 모르게 슬며시 하나님 떠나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배를 슬며시 멀어질 수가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많이 연약해졌어요. 안 그러신가요? 약해졌습니다. 상황과 많이 타협되고 있습니다. 저는 말아요. 퇴근하고 계신 분이 올 수는 없잖아요. 퇴근길이 많이 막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3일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후 하시는 일을 빨리 서두르시라고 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을 터 있지만. 그러면서 우리의 상황 속에서 타협해버리게 만든다고요. 내 생각으로.
마귀는 나를 도적질합니다. 나의 영혼을 죽이려고 합니다. 마귀는 어찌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게 만듭니다. 하와에게 와서 그랬잖아요. 너희가 왜 선악과를 안 먹냐? 하와가 그것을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죽을까 하노라가 아니라 죽는다고 했는데 조금 변하게 만들어요. 하와가 죽을까 하노라. 아니야. 그것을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너희에게 그것을 먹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하와가 보니까 전에는 저 선악과를 먹으면 내가 정녕 죽을 거야. 죽기 때문에 먹지 않을 거야 했는데 뱀의 사단의 유혹을 받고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여서 보는 순간에 욕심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되고 싶어 그것을 다 먹는 겁니다. 오해하게 만듭니다. 마귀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 분별력, 영분별 이러한 것이 내 지혜로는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것은 다 마귀의 궤계다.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다 마귀의 계략이다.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다 마귀의 수단이다. 그것이 내 생각과 내 상황 속에서 내 현실 속에서 수없이 다가온다고요. 그것을 빨리 분별하지 못하면 타협해버린다고요. 현실 속에 타협해버리고 상황 속에서 타협해버리고 그러다 보면 믿음이 연약해지고 기도하던 사람이 기도 못하게 되고 예배에 참석하던 사람이 예배에 참석 못하게 되고 슬며시 그렇게 만든다고요. 끓는 물 40도에 개구리 넣으면 바로 나온답니다. 뜨거워서 40도에. 그런데 차가운 물에 열을 서서히 가하면 죽을 때까지 안 나온답니다. 서서히 뜨거워지기 때문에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마귀의 궤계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마귀의 궤계를 알지 못하면 슬며시 들어간다니까요. 슬며시 들어갑니다. 마귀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들고 불순종의 결과는 죄예요. 죄로 인하여 파멸이 다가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것 마귀의 궤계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의 궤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귀의 궤계를 이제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성령의 지혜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고린도전서 11장에 성령의 은사, 성령의 은사가 나옵니다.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1장 12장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믿음의 은사죠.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고침의 은사를, 신유의 역사죠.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어떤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게 성령의 9가지 은사거든요. 여러분들에게 한 은사를 받았어요. 방언 말함의 은사를 받았잖아요.
아멘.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서 방언 말함의 은사가 여러분에게 임하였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성령의 지혜의 은사가 필요하고요. 영분별의 은사가 필요하고요. 큰 믿음의 은사가 필요하고요. 다 필요해요. 다 필요합니다. 분별하지 못하면 나도 모르게 죄 짓는다니까요. 지혜로 빨리 알지 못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 떠나간다니까요. 나도 모르게 예배에 멀어져 간다니까요. 나도 모르게 기도가 약해져 간다니까요. 나도 모르는 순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마귀의 궤계를 보게 하시고, 아멘입니까?
아멘.
보게 하시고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12절부터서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나오죠. 여러분들은 속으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2절에서 17절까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14절이에요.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섯 가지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아멘이십니까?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섯 가지 의의 흉배만 설명하려고 해도 한 시간도 부족할 겁니다. 그러나 오늘은 진리의 허리띠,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여러분들 이렇게만 오늘 하시고요. 하나님의 이것을 전신갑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쟁 나갈 때 갑옷 입고 나가는 사람 없을 겁니다. 군인이 철모 쓰고 전투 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여섯 가지 물품, 하나님의 말씀, 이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복음의 전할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 이것은 다 보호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은 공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려요. 성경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읽으시길 바랍니다. 한 절이라도 읽으시길 바랍니다. 한 절이라도 읽으셔요. 그 시간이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입니다. 몰라도 읽으시길 바랍니다. 몰라도 읽으셔요. 읽고 나면 올해 일독했구나. 올해 이독했구나. 읽어야 그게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 알지 못하면 버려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가는 것이 가장 정확한데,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가는 것이 가장 정확한데 하나님의 말씀 변하지가 않거든요. 읽으시기를 부탁드려요. 마귀의 궤계는 오늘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다가옵니다. 끊임없이 다가와요. 마귀는 하나님의 원수요, 우리의 원수입니다.
나의 원수예요. 끊임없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시간을 도적질해 가려고 하고 내 영혼이 잘 되기를 마귀는 원치 않아요. 그러한 환경이 다가오죠. 그러한 상황이 생겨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먼저 육체가 강건해야 돼요. 육체가 강건해야 됩니다. 육체가 아프면 정말 기도도 힘들더라고요. 성경 보는 거 귀찮아서 못 봐요. 먼저는 그냥 눕고 싶어요. 아프니까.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분별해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마귀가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멀어지게 만든다니까요. 환경을 통해서. 마귀가 환경을 통해서 예배의 자리에 멀어지게 만든다니까요. 멀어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내가 주 안에 있어야 될 내가 주님 밖에 있게 나를 만들더라고요. 주님 밖에 있게. 그런데 그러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면 한 번은 속는데 더구나 가고 보니 내가 주님 말씀 밖에 있고 가고 보니 내가 예배에서 멀어져 가고 있으면 깨달으면 다음에는 속지 않죠. 한 번은 속지 두 번은 속지 않습니다. 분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이라고 했어요. 성령의 검. 이유가 없습니다. 읽어야 돼요. 이유가 필요 없어요. 그냥 읽어요. 그냥 읽으시고. 말라기까지 읽어서 아, 구약 일독했다. 계시록까지 읽어서 신약 일독했다. 읽어야 됩니다. 읽어야 됩니다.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부지런히 성경 말씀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눈이 아플 만큼 성경 말씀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요즘 일주일에 제가 세 편의 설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기를 바랍니다. 설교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서 안 들은 말씀이 영상 보면 또 거기에서 나와요. 제가 설교 1시간씩 하진 않잖아요. 25분에서 30분 사이로 하고 있습니다.
5분이라도 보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5분이라도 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5분이라도 보면 성경을 한 장이라도 읽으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예화도 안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를 능히 대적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성령의 검을 가지고 마귀를 능히 무찌르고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많이 읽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1분간만 기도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